네, 여러분 지금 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 공동체라디오 주민서대문 보고 듣고 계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 주제 이야기를 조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약간 용역 문제 얘기할까요?
음.
용역 문제 좀 이렇게 용역에 대한 이야기들.
음.
근데 약간 저 요즘에 좀 경험한, 경험을 실제로 한 거, 이거 신통개발 같은 경우 이제 실제 결, 경험을 해봤고, 제가 약간 관심 있는 주제인 경의선 지하화나 이런 걸 좀 이렇게 했을 때 구청 차원에서 이렇게 용역을 좀 맡기는 거를 이렇게 봤을 때 예산 낭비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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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이게 너무 큰 것 같아서.
저는 좀 답답한 게 우리 의원님들 이제 모르겠어요. 이번에 저희 방송을 보기 싫지만 어느 정도 팩트체크를 의원님들이 하신다면 여기서 정말 행감 때 볼 자료가 많아요. 그러면 용역 발주했던 거 내역서 보고 이거에 대해서 과연 타당성 있는 용역 발주였나에 대해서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여야를 떠나서 이것은 우리 그 자산의 문제잖아요. 서대문에. 그러기 때문에 용역에 대해서는 충분한 검토를 해야 되고 우리 뭐 차 의원도 알지만 시에서 할 용역이 있고 구에서 할 용역이 있거든요. 굳이 큰 범, 또 국가에서 하는 게 있고 근데 굳이 국가나 시에서 할 용역까지 우리가 자진해서 뭐 때문에 나눠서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저는 생각은 좀 해봐요. 항상.
음.
어.
그리고 약간 시점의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남가좌동 같은 경우의 용역은 그것도 있어요.
음.
뭐냐면은 남가좌동 같은 경우 그 신통개발과 관련된 게 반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주민들이 반대하면은 해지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는 상태에서 주민들이 이미 이십오 퍼센트 이상 반대하고 서류를 아마 냈을 거예요.
음. 있죠. 예. 음. 음. 음.
그 이후에 거의 한 육억 원짜리 용역을 발주를 해버렸어요. 그러고 나서는 구월 삼십일 날 구정질의에서 서호성 의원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일단 그 서호성 의원이 이제 저, 저도 그걸 질문을 이성헌 청장한테 질문했는데 이성헌 청장이 저는 답변이 정말로 동의가 안 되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주민 여러분 돈 낸게 아닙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럼 누구 돈 낸 거예요?
그냥 예산 아 주민 세금을 한 건데 내, 내 주머니에서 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한 푼도 안 나왔잖아요.
주민 세금으로 썼던 거지 뭐.
이거면 이러는 거야. 진짜 그래요. 그래서 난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 근데 그 얘기를 제가 한번 면담 자리에서 우리 주민들하고 면담 자리에서 한번 물어봤는데 그, 그 얘기를 또 하셨는데 구월 삼십일 날 구정질의에서 서호성한테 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산이면 우리 세금인데 왜 우리 주머니에 돈이 안, 한 푼도 안 나왔다고 하지? 일단 이게 있는 건데 어쨌든 돌리면 이십오 퍼센트가 반성, 반대하는 걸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비계획을 용역을 발주한 거죠.
그분 생각은 또 부, 부서에서는 생각은 이렇게 말하겠지.
주민들 의견이 나오기 전에 이미 발주를 했기 때문에 진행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도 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는 않던데. 네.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십오.
그러니까 이제 용역을 한 이유는 음, 주민들이 이렇게 변할 거고 이만큼 부담금이 들어간다는 걸 알면은 반대를 안 할 거고 찬성이 더 많아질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을 알려줘야 할 의무에 입각해서 이 자료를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거죠.
그거.
예.
그러니까 그건 이제 삶의 그 기준점을 잘못 맞추신 거고, 아까 좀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정책은 큰 틀에서 고민했다고 쳐요. 그럼 지금 정무와 소통을 두셨잖아요. 그분들이 현장만 몇 번 다녀도 그 설명해 드릴 수 있거든요. 지금 어, 이런 의견도 있고 이런 의견도 있다. 그러면 인지를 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나는 이 신통개발에 대한, 그러니까 이 신통개발에 대한 연희동에서도 한바탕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이게, 이게 구역이 엄청 큰 것도 아니고. <laughs>
제가 있었을 때 제가 그 풀어드리다가 제가 중도에 나왔기 때문에 신통도 너무 광범위하게 저서 나중에 그걸 쪼갠다.
그렇죠. 네, 맞아요.
A 부분은 빼고 간다. 이제 이렇게까지 진행이 됐는데, 저는 소통이잖아요. 소통. 어. 근데 전혀 소통이 부재였던 게 사실이고, 행복 이백 퍼센트잖아요.
아, 이백 퍼센트는 여전히 약간.
그거에 맞춰서 했을 때는 어, 저는 좀 욕심이 좀 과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laughs>
아니, 행복 이백 퍼센트가 아니고 예산낭비 이백 퍼센트 같아요.
아니 그래서 저는 각, 각 국에서 왜 이렇게 무리하게 보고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청장 입장이 곳곳 서울 서대문구 저희 곳곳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지금 정책을 고민을 혼자 다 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이거 백 퍼센트 국에서 저는 너무 과잉 충성으로 가는 건가 지금 싶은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신통개발뿐만이 아니라 이게 서울시에서 하는 사업이고 국가에서 하는 사업이니까 우리가 빨리 편승해서 예산을 더 받아와야지라는 그 욕심이 앞서시는 건지, 정말 서대문에 이렇게 개발, 신통개발을 한다, 재개발, 재건축 한다고 해도 주민들에게 물어보세요. 서대문이 달라졌다고 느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약간.
근데 이제 그 여기서 또 문제가, 아니 서울시하고 이게 소통이 원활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서울시하고 엇박자.
그렇죠. 음.
친하시대죠.
<laughs>
어.
친하다고 주장은 하시는데 안 친하시, 안 친해 보이니까 문제인 거고, 그리고
그, 그,
친하다고 주장 호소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서울,
더, 더 안 친한 마포가 더 발전을 하고 있어서 지금.
그러니까 서울시하고 이번에 이제 그 신통개발 다시 남가좌동 신통개발로 돌아오면은 이, 이게 약간 매칭 펀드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서재, 서울시가 오십 퍼센트 내고 서대문구가 오십 퍼센트 내는 건데 서울시 직원들이 나중에는 뭐라 했다 하더라고요.
그러겠죠. 음. 음.
왜 이십오 퍼센트 반대가 있는데 왜 이걸 용역을 발주를 하냐 이거는.
이게 언론에서도 나왔던 게 동대문인가 거기하고 여기가 대표적으로 신통개발 구역 중에서도 반대가 많은 지역.
음.
그쵸.
예, 그래서 이 두 구역에 대해서는 그때 기사에서부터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게 쭉 나왔던 거고, 그게 용역 발주 전에 나왔던 기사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당연하죠.
그러니까요.
음.
근데도 불구하고 이걸 했다는 거고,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사회민주당에서 구청 앞에다 현수막을 걸었어요.
네.
음.
근데 매년 용역비가 너무 증가하고
늘고 있다.
늘고 있다.
있다.
음.
음.
어, 거기에 공사비가 어떻게 산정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용역비가 늘고 있다고 하는데, 용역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그 용역 관리 조례를 만든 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기술 용역이나 이런 용역 말고 전 주로 이제 학술 용역, 학술 용역이나 우리 이제 오 개년 계획, 뭐 사 개년 계획 세우는 거 있잖아요.
타당성 뭐 그런 거 뭐, 음. 음. 예.
이런 이제 계획 관련해서 이걸 관리하는 이제 조례를 했긴 했는데, 이제 기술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용역들을 또 하곤 있죠.
음.
예전에 뭐 서대문 지하보행 네트워크 한다고 할 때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문화예술회관 에스컬레이터 <laughs> 한다고 할 때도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사하기 전에 뭐 용역도 하고 도서관 용역도 있고, 저기 뭐냐 영천시장 그런 지하 주차장 할 때도 용역은 있어요.
지하 보행 네트워크 할 때도 했었죠. 지하 주차장.
그렇죠.
음, 그런 부분에서 공사비보다 용역비가 많을 수는 없지만, 제
음.
음.
생각에는 그건 이제 사민당이 갖고 있는 이제 자료를 또 제가 이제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분석하셨는지, 그렇지만 어쨌든 거기 주장을 보더라도 용역비가 증가하고 있다.
음.
근데 그 용역비도 어, 필요에 의한 용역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 공감은 하지만 우리 구가 일부러 하는 용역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시사업이나 구, 국가 사업 중에. 왜냐면은 우리는 이걸 근거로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 사업이 필요하니 더 추진해달라라고 요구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뭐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명분을 쌓기 위한 용역이 지금 많아진다는 느낌을 받는다니까요. 그게 문제라고 저는 봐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필요에 의한 용역 필요해요. 정말 필요해서 이 용역을 줘야 되는 게 맞잖아, 발주를. 근데 명분 쌓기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시행을 합니다라는 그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나가는 용역이 많으니 의구심이 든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좀 시정이 돼야 되지 않나 지금 싶어요.
음.
이게 용역을 위한 용역이 지금 가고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은 의원님들이 조금만 관심을 두시면 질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또 재밌는 게 어, 좀 전에 모 의원 이야기가 나왔지만 그 의원이 어떻게 보면 단편적으로 보면 틀리지 않는 말을 해. 근데 이걸 복합적으로 이야기하고 어떻게 질의를 희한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퇴색이 돼가는 게 있어요. 중요성이 떨어지고. 좀 그게 좀 안타까워서 아시니까 두 분은 좀 질문지를 따듬어 주시든지 좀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네, 이제 이제 그런 거죠. 어, 우리 구가 뭐 시 예산, 국가 예산, 그 이제 어쨌든 사업을 규모 있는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하려고 하는 의지는 있을 수 있겠지만, 계속적으로 방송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전망이 너무 불투명한 사업에 예산 투입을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경의선 지하화 같은 경우도, 아니, 경의선 지하화 되면 그 주변에 있는 주민들뿐만 아니라 서대문 전체적으로도 여러 가지 효과가 날 수 있겠죠.
좋은 거 다 알죠.
그걸 부정하진 않아요.
네.
다만 여기에 들어간 돈이 너무 커요.
그죠. 못 끝낼 수도 있고.
예.
또 민자 백 퍼센트예요, 심지어.
그러니까
근데 그, 근데 이, 이 용역을 제가 이렇게 자료를 백 퍼센트라고 한 건 아닌데 일부 구에서 제가 봤는데 이 용역의 문제는 또 그거예요. 뭐냐면, 어, 사실이야. 어, 사실이 아니야. <laughs> 이 용역이 사실이, 사실대로 안 돼 있어. 원래는 이게 용역이 원래 사월인가 오월에 나와야 될 용역이 지금 팔월 달로 밀린 건데, 그 뭐 아시겠지만은 작년에 이성헌 청장이 계속 그 이 경의선 지하와 관련된 것도 어, 전체 예산이 한 오천오백억이면 될 거다라고 인터뷰를 하고 다녔어요. 근데 이건 사실 그게 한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구간인데 킬로미터당 천억 정도면 서울시 추산이, 서울시는 보통 킬로미터당 한 삼천억 정도 들 거다라고 보고, 어, 민주당이 킬로미터당 한 사천억 들 거라고 보거든요.
사천.
그러니까 킬로미터당 천억이면 너무 싼 거야. 너무 적게 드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만 이분이 이제 광명 수색 고속철도가 만들어지는데 그때 경의선, 경의선 서대문 구간이 겹친다.
거기에 더불어서 함께.
이 구간이.
음.
그러면은 이때 어차피 밑에 팔 거니까 같이 파고 내려가면 오천억, 킬로미터당 천억 원 정도면 해결이 된다라는 이제 근거를 댔었어요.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였죠.
아니, 그때 그게 이것도 예타까지도 됐었어요.
결론은.
이걸로.
음, 음, 음.
이걸로 예타까지도 나와서 그렇게 돼서 어, 뭐 그러면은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걸로도 사실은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오천오백억, 킬로미터 천억 원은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이게 같이 내려가면 뭐 가능할 수도 있지 약간 생각을 했는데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노선이 바뀌었어요.
노선이 바뀌었잖아요. 음.
노선이 바뀌었는데 요번에 팔월 달에 나온, 팔월 말에 나온 어, 그, 그 용역 보고서 결국 그 용역 보고서를 보는데 노선이 같은 걸로 나와요. 광명수색 고속철도 노선하고 경의선 지하 노선이 같은 노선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바뀐 게 다시 또 바뀐 거예요? 뒤집어진 거지?
아니요.
아니, 그걸 반영을 안 한 거예요.
이거는 반영 못, 반영을 안 한 거예요.
반영을 안
그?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사정 변경이 생겼음에 대해도 이거를 반영 안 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거는 구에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그 용역회사를 통해서 이건 잘못된, 잘못된 결과이기 때문에
받아야죠. 아니, 와서 이제 합당한 설명을 듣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문제 제기를 해야죠.
어, 그, 그럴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러면 사정 변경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한테 제출했다. 이건 우리를 기망한 거예요.
그렇죠.
우리, 우리한테 사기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이걸 회수를 해야 된다.
음, 그쵸. 음, 그죠.
어, 그리고 이 업체 리스트는 공공에 돌려서 어, 이제 못하게 해야 돼요.
회수돼야 되는 부분이네요. 음, 음.
그게 국토부 고시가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났고, 근데 이제 올해 한 삼월, 사월 정도에 사실 우리 방송 한번 다뤘었잖아요. 올 초에. 그때 어, 구청 공무원한테 그 고시가 나서 노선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된 거냐 라고 내가 알려줬어, 심지어.
음, 음, 음.
근데 구청이 그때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 상황을.
아니, 재정건설에서 이걸 다 놓쳤을까요? 나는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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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왜, 왜,
아니, 이게 경의선 지하화에 대해서 서명도 받으시고 굉장히 핫 이슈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재정에 계신 분들이 이거에 대한
근데, 근데 용역이 원래 삼월, 사월에 나와야 되는데 용역이 팔월 달로 밀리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 그것도 있어요.
아직 안 보셨나? 음, 음.
이제 제가 아까 업체에 대한 얘기만 했지만, 어, 요즘은 뭐 이제 이렇게 핵심적인 부서가 뭔 일만 터지면 다 이제 휴직하고 뭐 그러시긴 하는데, 이 용역을 관리한 부서,
음.
음,
부서장,
음.
음,
그리고 관리팀장,
음.
음.
그리고 관리 이걸로 이제 담당한 주무관, 이분들은 왜 이 용역 이거를 그냥 그 받아들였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따져야 돼요. 어.
바뀌었나? 담당 직원이?
그걸, 그걸 뻔히 아시면서 그렇게 따지고, 뭐 그분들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이제 여기에 이제 핵심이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요구해서 이 결과물을 냈다고 할 수도 있을 거고, 업체는. 아, 우리는 요구대로 그냥 맞춰줬습니다.
음.
용역 업체는 원래 발주처에서 요구한 대로 맞춰주니까, 보통은.
음. 음. 그쵸. 뭐 그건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 거니까.
아니, 그래서 요구한 대로 해, 우리는 해줬을 뿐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럼 요구자가 누군지를 우리는 밝혀야 될 거고, 그 요구자에 따라서 처벌도 달라지겠죠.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약간 좀 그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좀 드는 생각이, 특히 이제 우리 기숙사 때도 그랬고 담당 공무원도 그렇고 이런 거 담당 공무원도 약간 그렇고 신통개발 담당 공무원도 약간 그렇고, 그러니까 남가좌동 그러니까 이미 반대가 이십오 퍼센트 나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육억 가까운 돈을 태워버린 이런 담당 공무원도 그렇고, 공무원은 되게 안정적인 직장이잖아요, 사실은요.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승진을 안 하려고 하면 잘릴 일은 없잖아.
음.
이렇게 개겼다고 해서 솔직히 속된 말로 개겼다고 해서 잘릴 일은 없잖아요. 근데 이게 그새 고스란히 이렇게 가는 거 보고 있으면은 아니 이게 뭘까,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거든요.
근데 이제 잘리지는 않을 수 있지만, 예를 들면은 저는 인왕시장 그 예산 토해낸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이번에 지금 예산을 어, 정말 이건 낭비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용역을 잘못 관리한 부분이고 이런 거잖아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의 예산을 어, 지금 허투루 쓰게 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징계 내지는 다른 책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사전에 어차피 그 분야의 전문으로 거기 앉아 계신 거잖아요. 담당으로. 그러면은 사전에 아, 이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 의견을 서로 공유를 해야 돼요. 그리고 그 기록을 본인도 남겨야 되고, 그런 작업들이 있어야지 본인의 안전망을 이제 짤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 안 하냐는 거지. 안 하는 것처럼 보이냐는 거지. 그 담당 직원은, 공무원들이.
그게 지금, 지금의 지금 서대문 구청의 행정에 어느 정도의 어디가 맥이 막혀 있거나 문제가 있다는 것을 또 반증하는 거겠죠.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 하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공무원들이 저는 그래서 그, 그, 아, 그렇게 안정적인 직장이고 어쨌든 그렇다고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는 말이 안 되는데 하고 되게
그러니까 저희 서대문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요, 맞아요.
어찌됐든 어, 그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선출직이기 때문에 단기잖아요.
예.
그분들은 장기적으로 일할 수 있는 분들인데 좀 소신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차승연 의원님 금방 말씀하신 대로 자기의 근거를 갖고 있어서 자기 의견을 관철을 하셔야 되는데 그걸 못 하잖아요.
우격다짐으로 밀어붙이시니까 우리도 의정생활 해봤지만 의원님들 막 막무가내로 막 소리 지르고 막 이상한 소리 하고 쪼이면 이분들이 결국은 죄송합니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 풍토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결국은 돌고 돌아서 최종 책임 인사권자한테 있는 거잖아요.
하...
그러니까 이 인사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도 쉽게 표현을 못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구청장이 약간, 아, 이것도 이게 흑역사를 또 기억나게 해주는데, <laughs> 박그로 부장 같은 경우처럼 약간 구청장이 이렇게 밀고 나가는 사업들의 경우는 구청 직원들이 어떻게 못하나?
저는 구청장이 무조건 사업을 밀고 나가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요즘 세상이. 어, 그건 아닌데 저는 국에서 보고를 할 때 이렇게 하면 이분이 좋아하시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고 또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자, 아까 말씀하셨지만 자기를 지지하는 세력에 유리하게 보고를 하는 게 아닌가 주민들은. 그러니까 몇몇이 있더라고요. 가봤더니 어디 동네는 누가 구청장, 그 동구청장 있더라고 지금.
음. 아, 진짜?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는데 그러다 보니 그들의 결에 맞춰서 보고를 하는 게 아닌가.
<laughs>
왜냐하면 그들하고 틀린 보고를 하면 너무 힘들어지니까 본인들이.
아니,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이제 청장이 관심 갖고 있는 사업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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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산을 짤 때. 근데 이게 청장이 관심 갖고 있는 올해의 주요 사업이다 그러면은 앞뒤 안 보고 와요.
음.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는 지금 청장님이 밀고 있는 사업인데 의회에서 이거는 좀 건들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와.
그러니까 예, 나는 음, 음, 음.
근데 오는데 문제가 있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음.
그럼 그걸 지적하면 와서 또 거의 협박성을 또 해요.
그러니까
어.
의원한테 데리고 간다고?
음,
의원한테.
그러니까 약간 그리고 요번에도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지금 뭐야 남가좌동 이거 문제 해결 해제되면서 옛날 동영상을 보고 있는데 거짓말을 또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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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게 뭐냐면 이 의원이 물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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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역을 왜 했냐? 어, 어떻게 이십오 퍼센트 반대인데 용역을 왜, 왜 하냐라고 이렇게 물어봐. 그랬더니만은 이 양반이 국장이 뭐라 하냐면 아니 어쨌든 뭐 이십오 퍼센트 반대는 하더라도 그 지역의 삼십 년의 이렇게 미래 발전상에 이런 거를 봐야, 그러니까 봤으면 좋겠습니다.
노후대 되어, 노, 노후도 되었고, 음, 음,
삼십 년 후에 어떤 발전 상황까지 봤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대답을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반드시 이게 뭐 반대가 있더라도 그런 미래의 그런 걸 좀 보면서 하는 그런 용역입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물어봤거든, 내가 실무자한테. 그런 용역은 아닌데요. 그냥 아파트 지을까 말까 약간 정비 용역이 있지. 정비 용역에 그런 걸 삼십 년으로 바라볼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삼십 년을 바라보는 계획은 생활권 계획이라고 있어요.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말을 그렇게 바꿔서 의원한테 사실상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냥 나오는 대로 그냥 말씀하신, 왜냐하면 이분들은 내가 국을 옮기면 되는 것이고 그때는 이런 질문을 받을 것도
그러니까.
근데 그분 입장은 그거죠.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도 아파트 지금 아파트가 어째서 삼십 년 뒤에나 재건축 들어갈 거니까.
음, 큰 부가 따른다.
아니, 나는 삼십 년 이게 <laughs> 그린 거야.
아니 근데 이제 아니 의원은 물어보는 건데 이십오 퍼센트 반대이기 때문에 어차피 아파트 못 주는데 왜 용역을 하냐 그랬더니만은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삼십 년 후에 이 동네를 어떻게 바꾸게 할 거야.
멀리 보고 말씀하신 거겠죠.
<laughs>
여하튼 다음 결과 보면 또 말씀이 나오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용역 관련된 것들도 좀 그 행정사무감사 좀 의원님들이 좀 보고 행정사무감사 관련된 거 부디 진짜 부디 이 남가좌동 이 신혼개발 이거 관련된 거랑 저는 다시 한번 인왕시장 그것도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너무 일억 원을 토해내야 되는 건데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구청 돈 일억 원을 토해냈어 그냥. 사실 이건 누군가도 책임을 아무도 안 졌어요.
아니, 저는 체, 체크할 거라고 봅니다.
네.
예, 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남가좌동 신도개발 용역 관련된 거 육억 가까이 돈 이제 타절이라고 하나요?
네. 네네. 음.
이제 뭐 이렇게 그만한다고 하는데 이 선후 관계를 따져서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 반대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썼다.
음. 음, 음. 네. 네.
이건 제가 볼 때는 약간 배임혐의일 수도 있고, 경의선 지하화도 왜 그렇게 되는지.
좀 문제 있겠죠. 음.
경의선 지하화 용역 자체가 정말 말 그대로 아예 노선 바뀐 게 반영이 안 됐다면은 그, 그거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봐요.
그러니까요.
저희도 좀 시간 내서 한번, 음, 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그건 제가 있는 자료 같이 이렇게 드릴 테니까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공유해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마무리 한 번 하시고 이제 마무리 지으시죠. 시간이 조금 남아서 더 발언 기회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니요. <laughs>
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네.
네. 알러지 조심하십시오.
네, 저희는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에프엠 구십일 점 삼 메가헤르츠 서대문 공동체 주민 서대문 황호완이었고요.
이경선,
차승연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